헬림 별림 친구들 안녕!
선생님이 보내준 교구판으로
재미있는 수놀이 해볼까요?
자, 똑바른 지팡이는 1이에요.
하나, 하나는 1!
동글길주구리는 2이에요. 하나,
둘, 둘은 2!
구불구불 갈매기는 3이에요. 하나, 둘, 셋,
셋은 3!
석양의 돛담배는 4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넷은 4!
맛있는 사과 반쪽 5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은 이렇게 우리 사세는 1학기 동안 1에서 5까지 수와 양의 개념을 배우게 된답니다.
5! 선생님이 지난번에 보내준 갑의 막대 받으셨죠? 이걸로 집에서 부모님이랑 같이 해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